자, 스쿼드 임찬양 선수와 부천 한울 한공희 선수. 임찬양 선수 홍관장님과 함께 이 스승과 제자가 함께 앞라인 세팅으로 나갑니다. 자, 부천 한울의 한공희 선수, 부천 한울의 한공희 선수 아주 넘어차기 달인이죠. 과연 임찬양 선수 한공희 선수 상대로 얼마나 실력 발휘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브 들어갑니다. 자, 한공희 선수 넘어차기 준비하고 있고요. 좋습니다. 원공 연타. 야, 얍하면서 연타. 지금 한공희 선수 지금 당황했습니다. 지금 표정 지금 당황한 표정입니다. 한공희 선수. 자, 임찬양 선수를 처음 만나는 한공희 선수. 백 넘어차기가 아니라 꺾기. 이야, A킥 잘 찼습니다. 예, 점점 표정이 당황한 표정으로 변하는 한공희 선수. 속으로 쟤는 뭐지? 하는 얼굴 표정입니다. 자, 한공희 선수 맞습니다. 넘어차기 하나요? 에이, 꺾기. 아, 홍관장이 꺾기 머리 커트. 자, 임찬양 선수 한번 비비고. 자, 한공희 페인트. 이야, 잘 봤다. 임찬양 발포 잘 찼습니다. 자, 넘어차 비비기. 와, 저 형님. 아, 우리 스쿼드 우수비 형님. 279 차 있어요. 279. 279요. 아, 제 족구 경기 중간에 단속이 나왔습니다. 주차 단속. 자, 한공희 선수 맞습니다. 너무 잘합니다. 백. 와. 아, 강력한 넘어차기.
자, 임찬양. 자, 홍관장님, 세타. 어유, 백발코. 와, 가르는 백발코. 강력한 백발코입니다. 우리 원마인드 형님 당황했습니다, 지금. 원마인드. 또 세타볼. 넘어차기. 와, 백 넘어차기. 야, 나이스 발코. 잘 찼습니다. 스코어 현재 5대2. 안쪽 서브. 안쪽. 와, 아, 안 닿습니다. 잘 받으셨는데 발끝에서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한공희 선수 서브. 안축. 아, 서브 실수. 서브 실수 한공희 선수. 아, 임찬양 선수 씩씩합니다. 어우, 잘 찼습니다. A킹 잘 받았습니다. 모습이. 자, 높은 볼, 높은 볼. 페인트. 넘어차기 페인트. 자, 임찬양. 발포. 야, 빗맞은 공. 한공희 선수. 하비심, 하비심. 하비심, 하비심 요청.
야, 연타를 큰 기합과 함께 연타. 기합 소리 때문에 연타가 먹힌 것 같습니다. 한공희. 와, 홍 과장님 A컷도 좋았고요. 잘 쳤습니다. 안축. 야, 넘어차기 밟고 잘 쳤습니다. 아, 임찬양 선수 지금 분위기 타고 있습니다. 야, 너무 좋았는데 나갔습니다. 7대6. 현재 스코어 7대6. 안축. 자, 안축 좋아하는데 좀 빠릅니다. 야, 네트 앞에 멈추는 세터볼. 홍 관장님의 바깥쪽 수비 잘 잤습니다. 자, 한공희 선수, 한공희 페인트. 아, 넘어차기 페인트. 역시 노련한 한공희 선수. 꺾기. 어우, 꺾기 잘 찼습니다. 임찬양. 좋은 공 내고 있는 임찬양 선수. 아, 예. 한공희 선수. 자, 꺾기. 잘 꺾었습니다. 자, 이제 8대8 막상막합니다. 경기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와, 기가 막혔습니다. Nice A키 체인지. 아, 기가 막히네. 한 말씀. 좋아요. 아, 좋습니다. 좋아요. 아, 기가 막힙니다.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실시간 댓글로 홍관장님 세타도 잘하시네요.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공희 선수 표정이 무척 당황스럽습니다. 당황하는 표정입니다. 댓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공희. 아, 깊은 백. 깊은 비거리 백. 자, 그리고 야, 연타. 아, 임찬양 선수 연타 잘 넣어요. 저도 저거 좀 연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편하게 연타로 점수 2개 먹습니다. 자, 한공희 선수. 자, 중앙. 와, 안전하게, 안전하게. 백, 연타. 아, 잘 봤습니다, 형님. 좋았고요. 안쪽 좋았고, 띄우고, 중앙. 와, 네타치, 네타치. 야. 자, 이제 작전 타임. 바짝 붙었다고 합니다. 야, 공격수 앞각으로 기가 막히게 내는 한공희 선수. 10대 10. 안전하게. 다시 한공희 꺾기. 아, 꺾기 잘 찼습니다. 야, 11대 11. 막상 막하. 11대 11.
임찬양, 임찬양. 와, 기가 막힙니다. 너무 차게 밟고. 자, 방금 조금 모자르게 준다. 중앙 아니면 백 찬다고 서로 이제 사인 맞추고 진행합니다. 백이나 직선이라고 합니다. 오, 맞았습니다. 안축. 자, 안전 연기입니다. 수비 좋았습니다. 페인트. 야, 너무 차게 페인트로 오늘 3득점 하는. 너무 차게 파워가 세기 때문에 페인트가 잘 먹힙니다. 좋았고요. 백. 홍관장이 잡았고요. 자, 야, 세터 좋았다. 아, 아깝습니다. 여기. 예, 여기 다포 좀 아깝습니다. 자, 12대 13. 야, 백발코. 백발코. 기가 막힙니다. 자, 임찬양의 백발코. 자, 13대 13. 하고요. 오, 여유 많아. 던져, 던져. 연타. 큰 기합 함께 넣는 연타. 와. 와, 세타 좋았습니다. 여기 타퍼. 자, 한공이 백이랑 직선. 백 잡았고요. 아, 뭔가 좀 자, 새는 공 안축. 어이! 네트, 네트, 네트. 모이고, 모이고. 파이팅이 아주 좋은 임찬양 선수. 공격수가 힘들 것 같은데 계속 끊임없이 파이팅, 파이팅 기합 놓고 있습니다. 와, 임찬양 기합에 말리는 한공희 선수. 저렇게 시끄러운 선수가 있냐 하는 한공희 선수. 아웃. 야, 나갔습니다, 지금. 임찬양 선수 이기나요? 마무리, 마무리. 16대 13. 아, 우리 임찬양 선수 16대 13. 임찬양 16대 13. 잡았고요. 안전하게. 와, 이겼습니다, 임찬양. 야, 임찬양 선수의 목소리에 말린, 예, 한공희 선수. 아, 저렇게 시끄러운 애가 있냐 하는 표정입니다, 한공희 선수.